안녕하십니까. 오늘 말씀 통해서 피해자의 윤리에 대해서 배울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오 장 삼십팔 절에서 사십이 절입니다. 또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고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에게 이르노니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 누구든지 오른뺨을 치거든 왼뺨도 돌려대며 또 나를 고발하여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자에게 겉옷까지도 가지게 하며 또 누구든지 너로 억지로 우리를 가게 하거든 그 사람과 십리를 동행하고 네게 구하는 자에게 주며 네게 꾸고자 하는 자에게 거절하지 말라. 우리 살다 보면 가해자가 있고 피해자가 있습니다. 성경에는 가해자의 윤리와 피해자의 윤리가 나옵니다. 가해자의 윤리는 그 구약 성경에 잘 나오는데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것이 가해자의 윤리입니다. 피해자의 윤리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눈에 피해를 주었으면 눈으로 갚고 이에 피해를 주었으면 이로 갚아라. 내가 물질적인 피해를 주었으면 내가 어떤 손해와 희생이 따르더라도 그것을 갚으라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이 다른 사람에게 빚을 졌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자기가 성공해서 돈 많이 벌었거든요. 근데 그 빚을 전혀 안 갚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것은 가해자의 윤리를 지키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는 자기가 잘못한 것에 대해서 끝까지 책임을 져야 됩니다. 사업을 하다가 실수로 망했어요. 빚을 졌어요. 그러면 끝까지 그 빚을 갚아야 됩니다. 이것이 가해자의 윤리거든요. 또 하나의 피해자의 윤리도 있습니다. 내가 피해를 받은 입장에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피해자에서는 일반적으로 복수를 하게 됩니다. 예, 그 사람에게 내가 받은 만큼 고통을 돌려주려고 하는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결국은 복수의 악순환이 이루어지고 정말 우리가 사는 세계는 피비린내 나는 세계가 되거든요. 제가 아프리카나 또는 이쪽에 중동 지방에 그 내전 이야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그거 보면 너무 끔찍하고 몇십만, 몇백만의 사람들이 막 죽는데 거기에 핵심은 뭐냐면 복수의 논리입니다. 내가 피해를 받았으니까 피해를 받은 만큼 그 내가 피해자로서 복수를 해야 된다. 이렇게 하다 보니까 결국은 악순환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 피해자는 이렇게 그 복수는 하나님이 하신다. 이것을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성경에 복수하는 것은 내게 있다, 원수 갚는 것은 내게 있다고 말했거든요. 내 손에 피를 묻힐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십니다. 공의롭습니다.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십니다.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이 복수하실 것을 믿고 내가 복수하지 말아야 됩니다. 복수를 하지 말을 뿐 아니라 두 번째는 우리는 피해자로서 오히려 가해자 편에서 이해를 하고 또 가해자를 사랑해야 됩니다. 선으로 악을 이겨야 됩니다. 내가 선으로 그 사람을 대하게 될 때 내가 악을 행하지 않고 선을 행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내 선에 대해서 반드시 보상을 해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상주심을 바라보고 나는 선을 행해야 됩니다. 상대방이 나한테 피해를 입혔는데 나는 그 사람을 사랑한다는 것은 나만 손해보는 것 같죠. 네, 절대 손해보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충분한 보상을 해주시는 것이기 때문에 결국은 내가 손해보는 것이 아니라 내가 훨씬 더 큰 이익을 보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상대방이 악할지라도 내가 선을 행하게 되면 그 악한 자가 나의 선으로 감동을 받고 변화되어서 선인이 되게 됩니다. 또 설령 그렇게 되지 않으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심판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가해자와 피해자의 윤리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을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복수해 주시는 것을 믿고 하나님이 상 주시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더 분명하게, 철저하게, 정확하게 복수한다는 것을 믿고 하나님이 상 주시는 것은 사람이 상 주는 것보다 더 크고 좋다는 것을 믿을 때 우리는 선으로 악을 이길 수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입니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고 모욕하고 발길질하고 침뱉는 그런 사람들을 예수님은 참았습니다. 어떻게 참았을까요? 어떻게 그들을 용서했을까요? 하나님이 심판할 것을 믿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을 때 하나님이 부활시키시고 그리스도가 되게 하실 것을 믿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승리할 뿐 아니라 또 자기가 용서하면 그 용서의 사랑을 영접한 많은 사람들이 회개하고 변화되고 눈물을 흘리고 새롭게 될 것을 믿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피해를 받을 때 절대 복수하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기 바랍니다. 그것이 결국은 나한테 이익이 되는 것이고 상대방한테도 이익이 되고 아름다운 천국과 같은 이 세계를 만들어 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을 믿음으로 우리가 피해를 당했을지라도 선으로 악을 이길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